안녕하세요. 이야기 한자 34번째 시간. 오늘은 전쟁과 포로에 관한 한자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전쟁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전쟁하면 승리, 패배, 약탈, 포로 이런 게 있겠죠. 전쟁의 목적은 뭐예요? 영토를 빼앗기 위해서 경제적인 문제, 종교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옛날에도 마찬가지로 싸우고 전쟁하는 목적은 바로 삶의 투쟁입니다. 식량을 빼앗기 위해서, 더 좋은 땅을 차지하려고, 그리고 사람을 뺏어오기 위해서예요. 전쟁에서 그래서 가장 피해를 본 사람이 바로 어린 사람, 힘이 없으니까 여자, 약한 사람, 힘이 약한 사람 바로 노예로 끌려갔어요. 이렇게요. 자, 지금 중국은 여러 종족이 합해진 나라예요. 옛날에는 다른 종족끼리 전쟁을 많이 했고요. 전쟁에 지면 공물을 바쳐야 되고 사람들은 노예로 끌려가 일도 하고요. 여자들도 끌려가서 강제로 끌려갔다가 끌어가기도 했고요. 신하신자도요. 바로 이 사람 바로 전쟁 때 끌려온 노예가 주인 앞에서 머리를 들지 못하고 눈알이 불쑥 나온 형상이에요. 임금 밑에 신하인데 신하는 높은 관직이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옛날에 신하는요, 전쟁터에서 끌려온 노예를 나타낸 거예요. 주인 앞에서 머리도 들지 못하고 눈알이 불쑥 나온 형상이 바로 신하신자예요. 신하신이 들어간 한자어는 신하, 충신, 사신이 있습니다. 중국의 사신으로 보낸다라고 얘기하죠. 자, 지금 앉아있죠. 꿇어 앉아있죠. 거의 제대로 편하게 눕지도 못하고요. 무릎을 꿇고 엉덩이를 종아리에 올려놓은 형상이에요. 또는 작은 걸상에 몸을 구부리고 기대어 잠깐 쉬는 거예요. 옛날에 그 신하신하고 사람하고 합해진 자죠? 옛날에 그 끌려온 노예들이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겠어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없는 게 바로 누울 와자입니다. 자, 와병, 병이 들어서 누워있는 걸 와병, 와상, 누울 수 있는 평상을 와상이라고 그러고요. 와불상, 누워있는 불상을 와불상 그렇습니다. 아이들이죠. 아이들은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정말 보호받아야 할 대상입니다. 근데요, 옛날 그 아이동은요, 사실 아이동이 아니라 종동이었어요. 종동.
너무 뜻밖이죠? 이 종이라는 것은 전쟁터에서 패해가지고 끌려온 사람이래요. 죄를 짓거나 전쟁터에서 패해서 노예가 되는 남자종을 뜻하는데요. 머리카락을 삭발당한 죄인은 머리에 관을 쓸 수 없어요. 모자를 쓸 수 없어요. 그래서 머리에 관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아이와 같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그런데 이 아이동 그랬는데요. 나중에 사람 인변의 아이동에서 종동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종동이 아이동의 뜻으로 된 겁니다. 아이동이 들어간 한자는 아동, 동요, 동시, 동화. 아이들이 그린 그림은 동화고요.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이야기는 동화, 말씀하고요. 아이들을 위한 노래는 동요고요. 아이들을 위한 시는 동시. 그렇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민들이죠. 힘내라 대한민국, I love Korea 좋아요. 자, 우리나라 백성, 백성민자예요. 근데 참 특이하죠. 사람 눈이 있는데 눈을 찔렸어요. 눈을 뭔가로 찔렀어요. 이 백성민도요, 원래는요, 원뜻은 무지몽미한 백성의 뜻으로 왼쪽 눈을 예리한 침으로 찌른 모습이에요. 전쟁 중에 잡은 포로를 한쪽 눈을 찔러서 반항은 못하고 반항은 줄이되 일은 할 수 있도록 한 관습이 반영된 자예요. 눈이 두 개니까 한 눈만 찌른 거예요. 아, 무섭죠? 무지몽미한 사람을 이렇게 했대요. 백성민이 들어간 한자는 국민, 주민, 민주주의, 민권, 민선 등이 있습니다. 벌 받고 있죠? 이거 하나의 그 형틀이에요, 형틀. 가운데. 가운데 양자는 형틀에 사람이 이렇게 형틀에 매어 있는 모양이라고 그러는데요. 전쟁 포로로 끌려오면 머리에 형틀을 씌우는데 그 모습을 본뜬 자가 바로 가운데 앙자라고 그래요. 가운데 앙. 그래서 중앙 가운데를 나타내죠. 진앙지는 지진이 일어나는 그 한 중심이 바로 진앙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앙자가 사실은 끌려온, 전쟁터에서 끌려온 노예에게 형틀을 씌우는 모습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여기는 바로 이제 높은 사람이고 여기는 하인 시녀들이죠. 시녀. 이 첩이라는 것은요, 전쟁터에 끌려와가지고 신전의 희생 제물로 바쳐진 사람이래요. 전쟁에 끌려온 포로, 죄를 지은 여자를 제물로 삼았으며 신전에 바쳐진 희생물이자 노예. 그래서 몸종이 된 여자가 바로 첩이라 그랬습니다. 첩. 꼼짝을 못하고 있는 거죠.
첩첩이 들어간 한자는 애첩, 소첩, 첩실 그렇습니다. 대개 둘째 부인, 셋째 부인을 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원래 끌려온 노예 여자인데요. 자, 노예로 끌려오죠. 옛날 미국에서도요, 아프리카에서 흑인 노예들을 데리고 와서 일꾼으로 막 부려먹었어요. 종으로 부려먹은 거죠. 이게 종노자예요. 여자를 손으로 잡고 오는 모양이죠. 전쟁에서 패에 끌려오면 다른 종족의 노예가 됩니다. 여자들은 힘이 약해 손만 잡고 끌고 오기만 하면 되므로 계집녀에다가 또우 오른손 모양이죠. 두 개 합쳐서 종노라고 했어요. 나중에 여자 종비 하나 또 생겼죠. 노비 합쳐서 노비라고 했습니다. 노비. 자, 종노가 들어간 한자는 노비, 노예, 매국노. 매국노는 나라를 팔아먹은 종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나라에 해악을 끼치는 사람을, 해와 악을 끼치는 사람을 매국노라고 얘기했습니다. 노예를 끌고 오는 모양이에요. 울고 있죠. 여자가 울고 있고 아이가 노예를 주고 돈으로 주고 샀어요. 노예를. 자, 뒤후자는요, 노예를 끌고 오는 모양인데요. 밧줄과 거꾸로 된 발자국 모양이에요. 밧줄에 묶여 끌려오는 노예를 나타낸 것이 바로 뒤후자예요. 끌려오는 노예 모양을 나타낸 것이 바로 뒤후자입니다. 자, 뒤후가 들어간 한자는 후선, 후에, 전후, 후석, 후편, 오후, 배후, 이후, 사후, 뭐 일한 나중, 사후, 죽은 뒤에, 직후, 뭐뭐 한 바로 뒤에를 말하죠. 자, 여기도 바로 노예선이에요. 노예선. 노예를 싣고 오는 배를 노예선이라고 그랬어요. 노예는 이렇게 쇠사슬로 묶여져 있죠. 배에 끌려왔어요. 그래서 옛날 이게 배를 나타내고요. 무릎 꿇고 있는 사람이 노예고요. 이게 손이에요. 손. 손으로 이 노예를 끌고 왔는데 어디에다가? 배에다가 태워갖고 왔다. 그래서 이게 원래 입을 복, 먹을 복 그러는데 사실은 종복자입니다. 종복. 종복, 입을 복, 먹을 복. 그래서 잡은 노예를 배에 싣고 오는 모습을 나타낸 자가 바로 이불복, 종복이 온 뜻이랍니다. 복종하다. 복용, 복장, 의복, 한복, 복종, 양복에 그 이불 복자가 들어갔는데 복종에 이게 이불 종복자가 들어가죠. 복종. 그냥 따라야 되죠. 종복 따를 종, 따를 종. 종은 무조건 따라야죠. 주인을 따라야죠.
미칠급자인데요. 미칠급은 쫓아가서 노예를 잡고 오는 모양이에요. 쫓아가서. 이게 또이죠, 또. 손으로 가서 노예를 잡아갖고 오는 것이 바로 미칠급. 쫓아가서 노예를 잡아오는 모양을 나타낸 자, 미치다. 영향이 미치다 할 때 그 미치다예요. 파급 효과, 파급, 미칠급. 영향이 미치는 걸 파급이라 그러죠. 언급, 말로 하는 거. 급기야. 드디어 마침내라는 뜻이죠. 가급적, 가능한 한 뜻이죠. 도장이죠. 도장을 꾹 눌러 찍은 거죠. 투표할 때 도장을 찍죠. 이 도장 인자는 이마에다가 낙인 찍는 거예요. 죄인입니다 라고 이마에다가 낙인 찍는 게 바로 도장 인자예요. 도장인. 꿀로 앉힌 자의 이마에 무엇인가를 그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낸 자로 묵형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묵형은요, 이마에 바늘로 콕콕콕 자자하여 먹물을 넣어 문신을 새겨서 죄인임을 드러낸 것이 바로 옛날에 묵형이라는 죄예요. 죄. 묵형을 받는 사람한테는 말도 하지 말아라, 말도 하지 말아야 돼요. 인장, 도장인이 들어간 한자는 인장, 도장을 말하죠. 도장을 꾹 찍으면 글이 나타나죠. 그래서 인장이에요. 날인, 찍어 누를 날, 도장을 찍어 누르는 거를 날인. 인쇄, 도장을 박어. 직인, 각인, 도장을 새긴 거. 인주, 빨간색 있죠, 인주. 자, 선비는요, 시서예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시를 지을 줄 알고 읊을 줄 알아야 되고, 서에 붓글씨를 쓸 수 있어야 되고, 글을 문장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예의에 밝아야 되고, 예법을 갖추고, 그리고 악, 노래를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선비입니다. 선비란 시서예악을 갖춘 사람이 바로 선비입니다. 자, 선비사, 이게 바로 그 남성의 고환, 즉 성기를 나타낸다는 설이 있고요. 범죄자를 내리치는 도끼 모습을 나타낸 자라는 의견도 있고요. 나중에 선비, 사대부 계층을 나타낸 것은 이 사람들의 신분이 높아졌대요. 그 선비라는 것은 덕망이 있고 예의 있는 사람, 예의가 있는 사람, 젠틀맨, 군자를 선비라고 그러죠. 이렇게 범죄자를 내리치는 도끼 모양이면 이 사람이 어느 관직에 있었겠죠. 관직에 있으니까 신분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선비, 사대부. 사대부라는 것은 글을 배우고 벼슬길에 나가는 사람이 사대부죠.
자, 선비사가 들어간 한자는 신사, 비행사, 군사, 장사, 천하장사 할 때 씩씩한 사람, 용사. 다 선비사는 원래 남자들만 썼어요. 근데 요즘엔 비행사 여자도 하죠. 군사, 여군도 있죠. 그래서 옛날에 이 선비사자는 남자애만 썼는데 요즘에는 비행사, 여자 비행사도 쓰는 거죠. 많이 남녀평등, 양성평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자, 벼슬하는 사람이에요. 관직에 올라간 사람이죠. 대개 선비가 벼슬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형벌 도끼와 사람을 그렸어요. 처음에는 형벌을 내린 사람을 가리켰으나 벼슬하는 사람을 나타냈어요. 형벌을 내리는 사람은 곧 벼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벼슬사로 된 것 같아요. 봉사, 봉사자 할 때 들어가는 자가 바로 벼슬사입니다. 그래서 전쟁으로 인한 포로에 관한 한자는 아주 많지요. 신하신, 누울와, 아이동, 백성민, 가운데앙, 첩첩, 종로, 뒤후, 종복, 이불복, 미칠급, 도장인, 선비사, 벼슬할사가 바로 전쟁 포로와 관련된 한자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야기 한자는 이 34강으로 마치고요. 더 보충할 것은 한자 능력 검정시험 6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거기에서 또 마찬가지로 이야기 한자예요. 근데 이야기 한자인데 6급에 해당하는 한자만 중점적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6급에 해당하는 한자만 나오는 게 바로 6급이고요. 6급 다 한 다음에는 5급, 4급 이렇게 순서적으로 차근차근 강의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많이 많이 찾아와 주었으면 고맙겠습니다. 한자는 사물의 모습을 본떠 만든 상형자이므로 머릿속 이미지로 그려가면 쉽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이야기 한자 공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6급 급수시험 시작하겠습니다.